근데 요즘 수학을 안 쓰는 이유가 피흡챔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니, 수학 쓰면 안 되겠다. 수학을 쓸 때는 상대팀에 물몸인 애들이 많아야 좀 쓸만한데. 침착 들고 하겠습니다. 라인전을 막 엄청 빡센 건 아닌데 얘는 자꾸 로밍 가가지고 우리 정글이 싫어해. 바드는 그걸 조심해야 되는데 박스가 은신하고 있는 상태에도 이게 스턴이 걸려. 의도한 건지 모르겠는데 은신 중인 박스인데 바드 Q에 걸려가지고 스턴이 먹는 경우가 있어. 근데 2렙 먼저 잡아도 딱히 뭐 없어요. 어차피 2렙에 Q 찍을 거라. 항상 얘기하지만 급하게 할 필요가 전혀 없는 챔프예요. 바드 먹고 싶은데? 아씨. 시간만 끌어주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 뭔가요?
나이스. 야, 이건 내가 <laughs> 대포 먹으려다가 <laughs> 뻘짓거리 해가지고. 가기 애매하네. 아, 왜 <laughs> 아니, 어디 개처맞고 다니네 그냥. 아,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루시안 미포 상성이라 가지고 아직 6렙이 아니기 때문에. 어씨, 센 거 보소. 피를 6렙 전에 피를 빼놓고 궁극기 바로 이용해서 공포 먹이면 유리하거든요. 그래서 피를 살짝 빼놓으려고 그랬는데 너무 많이 빠졌어. 그래서 꼬리를 흔들어야 돼. 이렇게. 저기서 이제 샤코를 모르는 사람들은 아, 저 새끼 왜 저기서 나 무리하게 들어가지? 라는 생각을 하겠지만 다 알고 보면 이것이 다 설계라는 거. 분신이 좀 빨리 터져줘야 이게 공포가 빨리 걸리거든. 그래서 피를 이제 관리를 하는 거예요.
제가 볼레볼레 이게 퇴로를 막는 건데 안 나오네? 살짝 안 나오네? <clears throat> 잘 살이네 생각보다. 2단 공포 <laughs> 쫄게 만들어주고. 그럼 이렇게 하면 애들 빼거든요. 이게 침착이 있기 때문에 이게 마나가 남아 돌아서 하는 짓이야. 이렇게 하면은 애들이 CS를 하나라도 더 놓치고 우리는 빅 웨이브 만들 수 있고. 오, 까비. 방심했구만. <laughs> 야, 서포 너무 한 거 아니냐? 그냥 혼자 집에 가고. 타워를 먼저 밀게 되면은 가질 수 있는 이점. 상대 정글에 들어가서 와드를 할 수 있는 거. <laughs> 아, 이거 가끔 가다가 킬 먹으려고 점멸 쓴단 말이야? 그러면 점멸 뺄 수 있어. 개꿀이. 서렌 쳐버렸다. 그의 닉네임에서 짙은 광대의 향기가 느껴진다. 샤코 90판이나 했네. 근데 왜 안 하냐 샤코? 최근에 안 했네. 아, 젠장.
넌 못 지나간다.
아! 못 막았어. 아, 막았어야 됐는데. 아, 오늘 뭔가 잘 안 된다. 박스로 막았으면 살았는데. 오늘 뭔가 좀 폼이 좀 안 좋다. 아, 너무 많이 자서 그런가? 뭔가 올 것 같긴 했는데. 그랬어, 느낌이.
부동동자.
와, 어거지네 그냥. 아, 미쳤네. 오케이, 나이스. 아, 트런들이 너무 깡패다. 야야야야. 아, 이 무지막지한 녀석. 아, 왜 그러세요, 아저씨.
<laughs> 아니, 아니, 가라고. 아, 미안. 아, 미안, 미안, 미안. 진짜 미안. 아니, 씨. <laughs> 아. <laughs> 쟤는 이기는 게 목적이야. <laughs> 아, 존나 정확하게 알고 있네. 아, 이 새끼. 아, 이게 안 죽어야 제맛인데. 또 죽어버리네. 아, 근데 너무 잘 컸어. 안 되냐? 아, 야야야. 에, 안 되지. <laughs> 아, 이럴 것 같더라고. 아, 좋아. 뒤져, 이 새끼야. <laughs> 아, 이럴 것 같아서 정화 들었지, 내가 딱. <laughs> 뿌리기. <laughs> 대포 먹어주고. <laughs> 하나, 아, 둘, 아, 셋. 어, 점멸 썼어, 너! 아하! <laughs> 쓰레쉬 올라거든요. <laughs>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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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들어와! 너 못 지우잖아, 멍청아. 아, 아, 내 눈! <laughs> 아, 내 눈. 아, 각도 아주 예쁘고요. 안 죽나? 갔나? 해치웠다! 나이스! 다 죽여! 씨발! 다 죽여, 너네. 다 죽었어, 너네. 힐이다, 이 새끼야. 뒤져, 이 새끼. 아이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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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나이스, 나이스. <laughs> 이게 샤코지. <laughs> 아, 존나. 아, 너무 행복해. 아, 진정한 내가 승리자다. <laughs> 진정한 승리자는 나다. 애들 슬슬 나 때문에 빡칠 거거든? 존나 옆에서 깔짝깔짝 걸리면서 존나 안 걸려주는데. 일단 분신을 뿌려놓습니다. 어버버거리다가 이제 분신 터지면은 광역공포 딱 들어가고 포커싱 해주고 점화 와가지고 뒤져보고. 오케이, 나이스. 아, 포지션 너무 좋았지. 뒤지시고. <laughs> 이걸 이기네. <laughs> 라인전 개털렸는데. 아, 근데 입 털면 진짜 진다니까? <laughs> 이제 진정한 <laughs> 승리자는 나다. <laughs> 아, 존나 웃기네. <laughs> 아, 존나 웃겨. 아, 너무 행복한 게임이었다. 네, 아무튼 오늘의 샤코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봅시다. 바이.